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장에 새로 입점한 아빠 청포도에서 샤인머스켓 포도를 샀습니다. 네, 포도가 맛있는 건 아는데요. 어, 또 너무 비싸서 매번 마트에 가서 어, 비싼 가격에 놓았다 골랐다 몇 번 하다가 결국 못 사 먹었는데요. 어, 추석 지나고 좀 가격이 내려온 것 같아요. 또 새로 입점하고 또 사장님이 그 자부심을 가지고 그 농사를 짓는 것 같아서 믿고 구매했습니다. 지금 제가 <laughs> 받은 그대로 사진을 찍으니까 지금 여기 이렇게 그 충전재로 그 전혀 손상되지 않게 포장이 되어 와서 지금 이제 뜯지 않고 좀 찍으려니까 좀 알맹이가 잘 보이진 않는데, 음, 저는 네다섯 송이짜리 샀는데요. 지금 알이 되게 크고 좋습니다. 예, 빨리 씻어서 먹어보고 싶네요. 네, 믿고 구매한 샤인머스켓 청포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